안녕하세요. 코리아 플러스 리얼리즘, 코리알리즘입니다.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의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될 거센 3차 한류 붐이 불고 있는 가운데 기성세대를 필두로 또다시 반한 감정이 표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류를 트렌드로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하며 한국의 우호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젊은 세대들과 달리 일본의 중장년층은 우수한 자국 문화를 놔두고 한국의 문화와 컨텐츠를 소비하는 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반한 감정은 중국, 일본, 대만에서 볼 수 있으며 특히 일본은 유독 반한 감정이 심하여 일본 우익들을 중심으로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과 한국인을 대상으로 혐오를 동반한 행태의 길거리 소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특히 2010년대 들어 문제시 되고 있는 일본의 반한과 혐한의 경우 조직화된 단체가 존재하고 극단의 폭력성과 막말, 과격성을 띠고 있는 데다가 이를 사회적 영향력이 있는 지도층이나 언론에서 제지, 비판하기는커녕 오히려 조장하고 있는 뉘앙스까지 풍기고 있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 내 극소수의 시민단체들에선 반대 시위도 벌이고 제재하려는 법률 제정도 시도하는 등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도 펼쳐지고 있지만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최근에는 TV 등에서 한국 매체를 연달아 방영하고 그로 인해 자국 연예인들의 입지가 줄어들어 불만을 품거나 또는 계속되는 한류 관련 보도들이 자국에서 돈을 훔쳐간다는 왜곡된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여기에는 정치와 사회체제에 대한 경쟁심 혹은 열등감이 끼어들기도 합니다. 일본의 경우 한국이 반세기 전까지만 해도 독재 국가였었다는 사실과 현재까지도 유지되는 한국의 징병제에 대해 자신들은 안정적인 민주주의 체제를 갖춘 모병제 국가라는 자부심이 강했던 편이었습니다. 즉 한국에 대한 경계심 혹은 경쟁심이 혐한의 한 요소라는 주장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한편 일본의 대표적인 일간지 중 가장 역사가 오래된 곳이기도 한 마이니치 신문의 외신 담당 부장이 왜 혐한 노인이 많은 것일까? 라는 칼럼을 게재한 후 일본 열도가 폭발한 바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그가 외신부장으로 재직하며 만난 사람들 모습에서 원인과 문제를 찾고 그 주장을 통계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본의 혐한은 잘못된 것이라며 노인 세대의 혐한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 파티장에서 한반도 전문가라고 자칭하는 60대 후반쯤으로 노인을 만났다. 한반도 전문가라고 하니 외교나 남북분단 문제 등을 고민하고 방향 제시 등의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한 내 기대는 산산이 무너졌다. 말끝마다 한국은 이상하다 등 생각의 깊이가 낮은 혐오만을 늘어놨기 때문이다. 노인의 말에 동의할 수 없다고 생각한 나는 냉전 후 30년간 한일 관계의 변화와 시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정치적 마찰이 격화되고 있다는 설명을 했지만 노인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다.
왜 그럴까? 바로 옛 한국의 이미지가 여전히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1980년 말쯤부터 취재 등으로 한국과 연을 맺어왔고 1980년 일본에서 바라본 한국은 군사 정권이라는 부정적인 모습이었다. 이에 반해 1990년대 후반을 지나 태어난 세대는 K-팝으로 대표되는 한류와 발전한 나라라는 밝은 이미지가 자리 잡는데, 게이오대 오코노기 마사사오 교수는 90년대 이후 태어난 젊은 세대들은 서울 올림픽 이후에 한국밖에 모른다며 우리 시대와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 감정, 느낌 등이 다르다고 들었다고 말했다. 명문으로 손꼽히는 일본 게이오 대학 교수조차 과거 한국의 모습에 머물며 편견 아닌 편견을 해온 것이다. 옛날 한국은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일본과 비교할 수 없는 작고 약한 존재였지만 버블 경제 붕괴 후 일본이 정체해 있는 동안 한국이 일본을 따라잡으면서 건방진 말을 하게 됐다는 의식이 혐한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보인다. 혐한은 주로 노인 세대와 남성이 많다. 일본 정부가 매년 실시하는 외교에 관한 여론조사를 보면 한국의 친밀감을 느낀다는 응답이 29세 이하에서는 57.4%인데 반해 70세 이상은 28.1%로 절반 수준에 머문다. 또 다른 연령대를 봐도 나이가 많을수록 한국에 대한 친밀감은 떨어진다. 30대는 50%, 40대와 50대는 40%, 60대는 31%로 나타났다. 이와 같이 60대 이상 세대에는 문제가 많다. 노인 세대에서 혐한이 많은 건 앞서 한국에 대한 나쁜 이미지에 더해 정년퇴직 후 느낀 소외감을 무시할 수 없다. 최근에도 대표적인 사례가 있었다. 한 남성은 일본 내 조선인 학교에 대한 보조금 지출을 비판하는 글을 블로그에 게재해 물의를 일으켰다. 남성은 일본 변호사회가 조선인 학교의 보조금 지급을 계속해야 한다고 변호하자 변호사회 징계를 요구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 사과했다. 남성은 정년퇴임 후 웹서핑을 통해 혐한 블로그를 접했다고 한다. 이 남성은 블로그 작성자를 보수 우익의 거물로 여기며 블로그 작성자 지시에 따라 징계 청구 등 혐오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 남성은 사과문에서 나름 정의감과 일본을 위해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해 자신감이 생긴 것 같다. 고 뒤늦게 후회하면서 퇴임 후 친구나 동료, 거래처 등 주변 지인들이 65세를 넘기니 모두 사라졌다. 사회에 참여하지 않으면 소외된다는 느낌이 있었다. 반한 블로그 작성자 지시에 따라 행동한 후 사회와 연결됐다는 느낌과 생각으로 선을 넘어버린 것인지 모르겠다고 적었다. 이와 관련 일본 변호사회의 한 회원은 남성이 사회에 소외됐다는 느낌을 받았더라도 한국을 혐오하는 방법 외에도 다양한 출구가 있었다고 지적하며 옛 한국의 이미지를 가진 이유가 큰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하쿠신쿤 전 내각부 부대신은 일본 내 혐한 분위기와 관련하여 한국과 일본을 자신의 잣대로 바라봐선 안 된다며 혐한은 위험하다고 지적했다.
그는 그러면서 한일 관계는 좋은 게 일본의 국익이 된다고 강조했다. 일본인 전부가 한국인의 적일 리가 없다. 일본도 아베 정권을 모두 좋아하는 건 아닌 것처럼 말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이어 인구 5천만 명인 한국에서 작년 한 해 동안 750만 명 이상이 일본에 왔다. 일본을 싫어하는 나라에 이 정도 많은 사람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라고 반문했다. 그러면서 혐한은 위험한 생각이라며 나치 독일도 혐오로 유대인을 학살했다. 우리는 나쁘지 않다. 나쁜 건 그들이다라는 생각은 옳지 못하다. 일본이 한국을 싫어하면 그들도 일본을 싫어할 수밖에 없다. 라고 지적했다. 하쿠 전 내각 부대신은 일본 정치권을 향해서도 쓴소리를 했다. 그는 일부 정치인들은 정치가 이상해도 민간 교류와 경제가 있으니까 괜찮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며 이는 큰 실수다. 기업은 자산을 빼앗는 나라에 투자하지 않는다. 한국을 배척하면 양국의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 라고 경고하기도 했다. 그가 말한 기업의 자산을 빼앗다는 표현은 수출 규제로 일본 기업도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이다. 그의 말처럼 누군가 상대를 미워하면 그 상대도 좋은 감정을 가지긴 어려운 일이다. 일각에서 일본 불매운동이 반일 감정으로 확산해 감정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이러한 감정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되레 관계를 악화할 우려가 있다. 한일 관계 정상화를 위한 현명한 방안이 절실한 시점이다. 노인에게서 혐한이 많은 것은 단순히 젊은이보다 지식이 많기 때문입니다. K-팝밖에 모르는 젊은이들보다 전쟁 중 이승만의 폭거, 1965년 한일협정 등을 알고 있는 사람을 정년 후에 소외감이라고 말하는 근거 없는 시각에서 비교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저는 현역으로 올해 60살이지만 혐한입니다. 나이로 단정하는 것은 매우 분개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한국을 왜 옹호하는지 이해할 수 없네요. 나이 때문이 아니고 그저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보를 많이 습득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 분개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젊은 사람들이 정치를 모를 뿐이다. 얼마 전 20대 여성과 얘기하다가 참의원과 중의원의 차이도 모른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다. 그녀는 K-팝을 좋아해서 한국에도 자주 간다고 했다. 뉴스는 거의 보지 않는 것 같다. 한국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연령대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에 대한 관심도를 포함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역사를 잘 공부하세요. 필자는 관념 이상을 의견으로 말하고 있어요. 조선의 이씨왕조부터 좀 더 한국 역사를 잘 공부하기 바래요. 그러면 싫증이 나는 이유를 알게 될 거예요. 젊은이들은 현 시점의 표면적 상황을 주로 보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나는 일로 1980년대부터 2010년대 전반까지 총 55번 한국에 갔고 또 총 25번 대만에 가서 현지인들과 교류를 한 후 나온 결론이다. 대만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일본이 병합했지만 180도 대일감정이 다르다. 그 이유를 잘 생각하고 연구하면 자연스럽게 알 수 있다.
혐한들은 자신들이 한국을 혐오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맹목적으로 조작되고 왜곡된 것에 선동당해서 일어나는 비뚤어진 애국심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스이 마후미 니가타세 의료대학 사회심리학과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전에는 반중 반한 감정이 적었다. 일본이 경제력이나 기술력에서 중국과 한국을 압도했기 때문이다. 우위라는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상대의 좋은 점을 겸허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었지만 한국과 중국에 따라잡히면서 자존심의 상처를 입고 겸허하게 있을 여유가 없어졌다. 라고 솔직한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의 경쟁 상대로 전혀 생각도 하지 않고 있던 한국이 최근 급속한 경제 발전을 이루면서 경제, 문화 등 그동안 일본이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던 모든 분야들에 대한 대대적인 맹추격을 하고 역전당하자 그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이 지금 현재 일본 사회에서 혐한이라는 모습으로 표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코리알리즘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